안녕하세요. 서울에 살고 있는 30대 여자이고 이제 결혼한 지는 3년차가 되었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고 습하고 난리도 아니죠. 며칠 전에 비 엄청 많이 왔던 날에 오랜만에 감성에 젖어서 혼자 방구석 테라스에서 혼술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게 2021년은 정말 큰 폭풍우가 휘몰아쳤던 한 해였고 2022년은 새로운 출발의 시작을 알리는 해라서 의미가 더욱 깊습니다. 생각도 하기 싫었지만 이제는 그랬었다면서 무용담처럼 말할 수 있는 걸 보니 저 많이 괜찮아진 듯 해요. 그래서 오늘은 세상에 이런 일도 있다는 걸 구독자분들께 공유할 겸 해서 사연을 적어봅니다. 저 같은 일을 겪은 사람도 견뎌내고 씩씩하게 잘 살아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다 극복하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 집은 뭐 엄청 부잣집도 아니고 그래도 부족함은 없이 살았습니다. 어려서부터 부모님 두 분이 함께 가게를 운영하셨는데 규모가 큰 편이었고 장사도 잘 되는 편이라서 늘 바쁘셨죠. 어릴 때는 바쁜 부모님이 밉기도 하고 안 놀아줘서 속상하기도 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얼마나 품에 두고 싶으셨을까 싶어요. 그런데 자식들 먹여 살리겠다고 그렇게 고생을 하셨던 것도 모르고 엄마 아빠는 맨날 가게에만 있는다고 투정투정을 부렸던 철부지였죠. 그래도 조금 커서는 가게 일을 도와드리면서 수고를 덜어드리고 친구들과 함께 알바를 하면서 두 분이 여행도 다닐 수 있도록 아예 가게를 하루 이틀 정도는 책임지고 봐드렸습니다. 부모님의 수고 덕분에 한 번도 돈 때문에 아쉬웠던 적도 없었고 좋은 집에서 좋은 거 먹으면서 그렇게 살았어요. 제가 굳이 이 얘기를 먼저 시작하는 이유는 사연을 더 들어보시면 알 겁니다. 부족함 없이 그렇게 살다가 취업 때문에 독립을 하게 되었고 로망이던 자취를 시작했죠. 자취도 전세로 부모님께서 구해주셔서 전 진짜 일하면서 돈을 넉넉히 모을 수 있었습니다. 남들은 나와 살면 다 돈이라고 했으나 전 솔직히 집에 들어가는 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았죠. 다만 하나부터 열까지 그간 얼마나 엄마의 손길이 닿았고 전 너무 편하게 살았던 건지를 많이 느꼈습니다. 부끄러운 얘기지만 어느 날 변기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청소를 해줘야 한다는 걸 모르고 전 변기에 문제가 생긴 줄 알았고 변기통 자체를 바꿔줘야 하는 줄 알았네요. 이 정도로 무지했고 아는 게 없었습니다. 이뿐인가요? 빨래 분리해서 하는 방법, 요리하는 방법, 살림 하나하나 모든 게 다 서툴고 몰랐었지만 이럴 때마다 엄마에게 전화해서 SOS를 치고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기도 했고 검색을 해서 알아가며 배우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손에 익어 제법 살림꾼이 되더라고요. 제가 살림꾼이 되고 점점 사람이 되어갈 때쯤 남편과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30대 초반에 만나게 되었는데 저보다 한 살 많았던 남편은 진짜 유머러스한 사람이었어요.
남편에게 제 첫인상은 완전 털털한 공주님이었다고 합니다. 본인 성격은 털털한데 공주 마냥 손이 많이 간다고 했죠. 저를 아주 제대로 파악한 거고 말이 좋아 공주라고 표현해 준 거지 그냥 한마디로 허당이란 소리죠. 일할 땐 실수라는 걸 절대 용납하지 못하는 성격이라서 인상 딱 쓰고 완전 집중해서 실수 하나 없는데 일상생활에선 대체 왜 그럴까요? 저도 제 자신이 신기했습니다. 제가 손이 많이 가는 허당이라서 남편은 늘 제 앞, 뒤, 옆을 챙겨주기 바빴고 그게 어느 날은 짜증날 법도 한데 늘 웃음으로 승화해주는 사람이었어요. 오케이. 역시 역시 혹시나 봤더니 지갑 떨어졌고 주워왔으니 내 거고 현금은 10만원 당첨. 내 거다. 내가 주웠다. 어머, 언제 떨어졌지? 어머머. 이 봐라. 내가 진짜들 말하지만 소매치기 당하기 딱 좋아. 타국 가서 딱 10분만 걷다 들어오면 걸치고 있던 옷까지 다 털려있을 것 같아, 당신은. <laughs> 아니거든. 말하는 순간에도 카드를 떨구고 이 정도면 아주 대단하다고 그냥 박수를 쳐드리니까 맞겠죠? 아니, 당신이 자꾸 앞에서 그러니까 정신없어서 더 그러는 거야. 혼자 있을 땐 이 정도 아니야. 약간 같은 상황이라도 반복되면 좀 제대로 챙겨라. 왜 이렇게 칠칠맞냐? 또 떨궜냐? 이렇게 언성이 한 번쯤은 높아질 법도 한데 남편과 연애를 하던 2년간 단 한 번도 제게 이런 문제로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싶었어요. 아마 반대로 저였으면 좀 짜증냈을 것 같거든요. 제 최대의 단점까지도 너무 잘 커버해주는 든든한 사람이라서 그런가 마음이 더 많이 가기도 했고 이 사람과 결혼을 하지 않을 이유는 없었습니다. 딱 2년간 연애를 하고 적당하게 예쁜 나이에 결혼했어요. 시댁 식구는 시모와 남편, 남동생 이렇게 있었는데 모두 제게 너무 따뜻하게 잘해주셔서 시집 정말 잘 왔다 싶었습니다. 시모는 늘 새아가 새아가 하시면서 남편보다도 제가 우선이신 분이셨죠. 아, 새아가 밥은 먹었니? 며칠 전에 이혼수랑 전화해서 들어보니까 살이 더 빠졌다며? 뭐야, 일이 많이 힘들어서 그래? 아니면 밥을 제대로 못 먹니? 내가 반찬 좀 해서 보내줄까? 아이고, 어머님, 아니에요. 요즘 일이 많아서 야근을 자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피곤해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거 바쁜 시기 지나면 또 다시 살 붙어요. 걱정 마세요. 어머님, 그리고 힘드시니까 반찬 만들지 마세요. 아, 뭐가 힘들어. 내 새끼 먹이려고 하는 게. 세아가 너 양념게장 좋아하잖아. 입맛 없고 피곤할 때 게장 쭉 짜서 들기름 내가 보내준 거에 밥 싹 비벼서 김가루 솔솔 뿌려 먹기만 해도 그게 밥도둑인데. 아니다. 이참에 게장에서 살만 발라서 보내줄 테니까 바로 비벼서 먹어.
네? 아니에요, 어머님. 진짜 너무 번거로워요. 진짜 괜찮아요. 세아가 너가 맛있게 먹어주면 나는 그걸로 행복해. 그니까 부담스러워 하지 말고 알겠니? 시모는 정말 대단하셨던 게 게장을 그냥 해주시는 것도 아니라 처리하는 것도 귀찮고 힘들기도 하고 바로바로 먹으라며 살을 손수 다 발라주셨던 분이셨죠. 전 진짜 너무 감동을 해서 감히 그 어떤 걸로도 보답을 할 수가 없었고 그저 자주 찾아뵙고 시모랑 둘이 view 좋은 카페 가서 데이트도 하고 그렇게 놀러 다니는 걸로라도 보답을 했습니다. 시모는 아들만 둘이다 보니까 제가 들어오고 딸이 생긴 것 같아서 좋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확실히 집에 여자가 들어오니 칙칙하던 느낌이 확 사라지고 점점 밝고 화사해진다면서 너무 좋다고 하셨죠. 세상에 세상에, 여기는 뭐가 이렇게 예쁘냐 경치가. 속이 다 뻥 뚫린다 미소야. 그쵸 어머님. <laughs> 이렇게 경치 좋은 카페만 와도 여행 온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제가 어머님이랑 데이트하려고 view 좋은 카페 엄청 찾아봤거든요. 근데 여기 딱 보는데 와, 여긴 진짜 찐이다 싶어서 모시고 왔어요. 주말인데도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아무튼 우리 며느리밖에 없어. 자식 새끼들은 어쩌다 카페 가도 바로 코앞에 있는 작은 카페들 있지? 거기 가서 커피 막 대충 시키고 무슨 커피 빨리 마시기 대회라도 하는 것 마냥 후루루룩 마시고 가자 이러는데 황당하더라. 내가 그래서 저것들이랑은 카페 절대 안 가잖니. 그리고 나는 이런 카페들이 있는지도 몰랐어 미소야. 어머님 이제 저랑 가요. 제가 있잖아요. 아유 정말 고맙다. 내가 며느리 복이 있는 건지 너 집에 들어오고 오히려 내가 막 행복하고 기운도 밝아지고 너무 좋아. 그냥 며느리보다는 우리 아들들보다 더 챙겨주고 싶은 딸 같아 미소 너가. 시모는 진심으로 저를 너무 예뻐해 주셨고 저 역시 시모를 진심으로 좋아했습니다. 진심이 아니면 소중한 주말에 어떻게 시모랑 데이트를 매번 할 수 있겠습니까? 가끔은 친정엄마도 모시고 두 엄마와 함께 여행도 다니고 그렇게 지냈는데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아, 진짜 결혼하기 너무 잘했고 이 사람과 결혼하기 정말 정말 잘했다 싶어서 행복지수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러던 중 드디어 서방님이 만나는 분과 결혼을 하겠다며 소개를 시켜주겠다고 하셨고 시댁에 와서 밥을 먹기로 했죠. 설레이는 마음으로 저는 상차림을 도왔어요. 제가 결혼하고 나서 시모에게 이것저것 많이 배워서 그래도 좀 솜씨가 늘었거든요. 막 엄청 잘하는 정도는 아니어도 거들면서 이것저것 할 수 있는 정도로는 늘었습니다. 저도 시모도 애비동서의 방문을 앞두고 너무 설레이고 궁금해서 들떴습니다.
아유, 난 진짜 딴 거 바라지도 않고 딱 우리 미소 성격이면 좋겠어. 아니, 막 미소처럼 안 하더라도 겉돌고 그러지만 않았으면 좋겠는데 어떨라나 모르겠어서 더 딸리네. 뭐야, 어머님 아무것도 모르시는 거예요? 좀 물어보시지 슬쩍. 에이, 뭘 물어봐. 직접 당사자한테 물어봐야지. 호구조사한 거 티나면 좀 그렇잖니. 뭐 어때요? 다 그런 거죠. 아, 근데 좋은 사람이면 좋겠어요. 정말 같이 잘 어울리면서 놀게. 하긴 근데 우리 서방님 좋은 분이셔서 좋은 사람 만났을 거예요. 그쵸? 그렇게 애비동서가 왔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도배를 하고 와서 놀래긴 했습니다. 그리고 밝아도 너무 밝은 동서였죠. 어머님 안녕하세요. 저 샛별이에요. 이샛별. 어머, 이름도 예쁘네. 샛별이 반가워. 형님, 호칭이 맞죠? 안녕하세요, 형님. 잘 부탁드려요. 아, 네. 저 김미소예요. 우와, 어머님, 며느리들은 이름이 다 신기하네요. 미소와 샛별이 대박 뭔가 특이하지 않아요? 어, 그치. 우리 며느리들이 이름이 특이하긴 하네. 순간 뭐지 싶었는데 그만큼 밝은 친구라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밥을 먹게 되었고 동서는 대화를 나누다 보니 정말 여유 있는 집안의 외동딸인데 사랑까지 듬뿍 받고 자란 티가 딱 나는 사람이었어요. 그게 뿜어져 나오더라고요. 시모는 그런 동서가 이뻐서 어쩔 줄 몰랐고 저 역시 그런 동서가 너무 귀엽기도 하고 여동생 같은 느낌이라서 잘 지낼 수 있겠다 싶어서 좋았습니다. 솔직히 저희 시모가 시집살이를 시키거나 그런 사람도 아니니까 이건 진짜 완벽한 조합이다 싶었죠. 이날은 무사히 잘 넘기고 저희 부부와 시모만 남은 채 대화를 했어요. 어머님 어떠셨어요? 이야, 따로 얘기를 했잖니. 너희 없이 나 깜짝 놀랬어. 세상에, 너무 대단한 집 딸인데, 아유. 대단한 집 딸? 잘 사는 것 같기는 하던데 왜요? 그냥 잘 사는 게 아니라 의사 집안이더라고. 대대로 지금 부모도 다 의사고 장난 아닌 집안이고 외동딸인데 이거 반대하지 않으려나 걱정이네. 에이, 우리 서방님 어디 빠지는 스펙이고 외모예요? 성격도 그렇고. 나야 샛별이 너무 예쁘고 좋은데 아유, 잘 이어지면 좋겠구만. 시모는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동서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생각 이상으로 너무 대단한 집 외동딸이라서 오히려 그쪽에서 서방님과의 결혼을 반대할까봐 말이죠. 그런데 의외로 그쪽에서도 오케이를 해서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동서랑 조금 친해질까 싶어서 형님인 제가 먼저 연락을 해서 다가갈까 싶다가도 불편해하지 않을까 싶어서 망설이게 되고 막 그랬어요. 그러다 자연스러운 게 좋은 거라고 굳이 막 시간까지 내서 그러진 말자 싶었죠. 전 시모랑 늘 데이트하고 좋은 시간 보내던 걸 동서랑도 다 같이 하고 싶었는데 이 모든 건 저만의 생각이었습니다. 동서가 이 집안에 들어오고 모든 게 바뀌기 시작했고 제 불행은 시작되었어요. 생전 그러지도 않으시던 분이 갑자기 저를 불러다 일을 시키고 부려먹기 시작하셨고 말투도 확 달라졌습니다. 어느 날은 제게 전화로 그러셨죠. 나다, 너 목요일에 연차 쓰고 집에 와서 음식 좀 해야 하거든. 그래서 오늘 말해주는 거니까 꼭 와라. 네? 무슨 음식이요? 오면 알아. 목요일 아침 8시까지 와. 전 영문도 모르고 급히 목요일에 시댁으로 갔고 명절 때보다 더 어마어마한 양의 식재료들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리고 무슨 풍선이랑 케이크에 떡에 별것들이 다 있더라고요. 딱 봐도 생일상 같은 느낌이어서 시모에게 물어봤죠. 어머님, 뭐 누구 생일인 거예요? 이게 다 뭐예요? 사부인 생신인데 샛별이네는 맨날 가정부가 차려주는 거 아니면 밖에서 먹고 그랬나 봐. 그래서 정말 집밥을 차려서 정성껏 생신상 한번 차려드리고 싶다고 하더라고. 마음이 얼마나 이쁘니 안 그래? 네? 그니까 지금 이게 다 동선의 어머님 생신상 차리는 거예요? 어, 뭐 문제 있니? 동서는요? 미인은 잠꾸러기 모르니? 새별이는 12시 넘어야 일어나지. 이 시간에는 꿀잠 주무시지. 그리고 걔한테 뭐 자꾸 시키려고 하지 마. 생전 해본 적도 없는 애한테 뭘 자꾸 시키려고 해. 형님이라고는 그러는 거 아니다. 어머님, 저 일까지 빼고 온 건데 이건 좀 아니죠. 뭘 아니야, 아니긴. 시끄럽고 빨리 해. 시간 없어. 동생의 어머님 생신잔치를 시댁에서 하는 것도 웃긴데 그 생신상을 저랑 시모가 차려야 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먹을 수 있는 메인 메뉴들은 거의 다 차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차렸고 그뿐인가요? 풍선 불고 꾸미고 플랜카드까지 걸고 꽃길에 촛불에 무슨 아주 난리도 아니었죠. 케이크는 3단 케이크를 제작까지 하셨더라고요. 저희 부모님 생신 때는 단 한 번도 챙겨주신 적도 없으셨고 생신이 언제이신지도 모르는 분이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었습니다. 선물로는 명품 가방까지 준비를 하셨는데 참 서럽더군요. 욕심이 나고 질투가 나는 게 아니라 할 거면 둘 다 똑같이 해주시던가 안 할 거면 둘 다 하지 말던가 하셔야지 이게 뭡니까? 거기다 본인 엄마 생신이면 와서 본인이 해야지 이걸 왜 제가 연차까지 쓰고 와서 해야 하냐고요. 이날 동선의 부모님이 오셨는데 동서까지 포함해서 명품까지 걸어 들어오는 느낌이었죠.
그들 사이에서 전 왜 껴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중간에 제가 일 때문에 가본다고 했으나 시모가 절대 안 된다고 해서 가지도 못하고 잡혀서는 불편하게 앉아서 같이 식사까지 했습니다. 대박! 어머님, 형님, 저 완전 감동받았어요. 진짜로. 엄마도 감동이지. 나 완전 시집 잘 왔지. 우리 어머님, 형님 대박이라고 했잖아. 맨날 이렇게 맛있는 것도 해주시고 난 진짜 복받았어. 고생하셨겠어요. 세상에 이 많은 것들을 괜히 저희 샛별이 때문에 이게 무슨 민폐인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제가 큰 건 아니고 들어보니까 차가 자주 고장난다고 하셔서 차를 바꿔드리려고 샛별이한테 힌트 얻어서 좋아하시는 차종으로 사봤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네요. 혹시 별로시면 말씀하세요. 바꾸면 되거든요. 어머, 뭘 이런 걸 다. 제가 이런 걸 파라고 한 것도 아닌데요, 사부인. 아니에요. 충분히 받으실 자격이 있으세요. 그간 저희 샛별이 너무 예뻐해 주셔서 감사했는데 이런 밥상은 정말 정성 없으면 못 차리는 거잖아요. 너무 감사해서요. 그리고 안전한 차를 타셔야 문제가 없죠. 전 이날 식사를 하면서 이들의 대화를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모가 왜 변했는지를 알겠더라고요. 그간 시모는 동서네 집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받았더라고요. 현찰뿐 아니라 선물 개념으로 명품들도 수없이 받았고 피부샵 회원권 막 이런 것들도 끊어주곤 하니까 얼마나 예쁘겠어요, 동서가. 그러니 동서는 우쭈쭈 하시는 거고 그런 동서가 원하는 건 뭐든 해주는 거죠. 근데 혼자서 하기엔 역부족이다 싶으면 저를 불러다 부려먹는 거였고 이제 저는 한마디로 찬밥이었던 겁니다. 전 시모에게는 나쁜 감정이 있었어도 동서에게는 아니었어요. 동서가 잘못인 건 아니었고 늘 밝고 그냥 사랑스럽고 뭘 모르는 사람이라 가끔 답답하긴 했어도 잘못한 건 없어서 믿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냥 상여우였죠. 어느 날은 시모가 식사를 마치고 과일 손질 좀 하라고 얼떨결에 저랑 동서를 같이 주방으로 보낸 겁니다. 그러자 동서는 어이가 없다는 듯이 인상 쓰며 저랑 주방으로 향했죠. 시모가 통화 중이라 정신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과일 좀 깎으면 뭐 어떻습니까? 그게 또 짜증이 났던 동서는 완전 다른 모습을 보여줬죠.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면서 말하는데 다 들리더군요. 하, 진짜 어이가 없네. 돈 좀 더 써라 이건가? 얼마나 썼는데 지금 나더러 과일을 깎아오라는 거야? 먹고 싶으면 직접 깎아먹던가. 돈 줄 때만 해벌레 해가지고는 아휴.
저렇게 말하더니 갑자기 저한테 윙크를 하길래 뭐지 싶은 찰나에 멀쩡히 있던 접시를 깨뜨리고 악 소리를 지르더군요. 놀란 시모는 뛰어왔고 시모는 오자마자 동서를 뒤로 확 빼내고 제게 소리를 질렀죠. 얘, 너 미쳤니? 그 잠깐 사이에 일을 부려먹니? 얘네 집은 니네 집이랑 달라. 가정부가 일 다 해주는데 얘가 과일을 깎아봤겠냐고. 아무것도 시키지 말라고 샛별이한테. 세상이 안 다쳤니? 병원에 가자. 오바를 떠는 시모의 모습에 열이 받았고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전 동서를 따로 불러서 얘기를 했거든요. 꾀 부리는 거 눈에 다 보이는데 꾀를 부리든 뭐라든 알 바 아니다. 대신 나한테 피해를 주지 말아라 라고 했죠. 그랬더니 동서가 그게 싫으면 형님도 돈을 쓰세요 라고 하더군요. 돈을 쓰면 어머님이 알아서 다 하는데 왜 힘들게 그러고 계세요? 라고 하는데 머리채 잡을 뻔했네요. 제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니 한동안은 남편이 쉴드를 쳐줘서 시댁을 멀리했고 그 사이 임신도 했죠. 근데 또 제가 임신한 지 얼마 안 된 시점에 동서도 임신을 한 겁니다. 그냥 이유 없이 싫고 짜증이 났어요. 더 웃긴 건 시모는 제게 축하한다, 몸조리 잘해라 가 끝이었는데 동서에겐 꽃다발, 케이크, 밥 한 상, 과일 바구니, 명품백까지 사주셨다네요. 그냥 태교에 좋지도 않으니 신경 끄자 싶었고 생각도 마음도 비웠습니다. 몇 달 뒤 시모가 저랑 동서에게 줄 게 있다고 밥 먹을 겸 오라고 했고 밥 먹고 지인에게 받아오겠다며 시모는 나갔어요. 그리고 서방님은 일 때문에 가야 해서 저희가 동서를 집까지 태워주겠다 했죠. 시모를 기다리다 피곤해서 잠이 들었는데 화장실 때문에 거의 바로 깼어요. 근데 옆에 있던 남편이 없더라고요. 화장실을 갔다 찾아보니 거실에도 없고 안방에 동서도 없고 뭔가 이상하게 싸했습니다. 1층으로 올라가 남편이 쓰던 방 쪽으로 갔더니 그 안에서 둘이 애정 표현하는 게 들렸고 전 너무 놀라 주저앉았다가 다시 일어나서 핸드폰으로 살짝 열린 문틈으로 동영상을 찍었어요. 전 이 영상을 서방님에게 보내고 당장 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모도 왔고 서방님도 왔죠. 한자리에 모였을 때 영상을 들어서 보여줬고 뽀뽀하고 껴안고 같이 누워서 난리를 치는 게 다 찍혔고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었죠. 니들 사람이니? 넌 네 동생 와이프를 임신시키고 죄책감 없었어? 두 여자가 네 애를 임신했는데 기분이 어때? 그리고 넌 네 남편 형의 애를 임신해놓고 남편이 애인 척 하는 게 사람이냐?
니들은 사람도 아닌 거야. 어떻게 건들 사람이 없어서 세상에 더러운 것들. 당연히 이혼이고 끝이야. 근데 기대해. 니들이 준 충격 그 이상으로 내가 하루하루를 스펙타클하게 만들어줄게. 그럴 게 뭐가 있냐. 들어보니 뭐 어쨌든 우리 집 씨를 가진 거잖냐. 샛별이가 그리고 대를 이을 장손을 가진 건 샛별이니까 미소 너가 이혼한다고 했으니 그렇게 하고 둘이 살던가 그냥 이대로 살면서 샛별이를 니네 윤수랑 민수 둘이서 보살펴. 그러게 미소 너도 아들을 갖지 왜 딸을 가져서는. 마지막이고 그냥 참기도 싫고 너무 열받아서 그냥 시모 머리를 가볍게 쥐어뜯으며 흔들어주며 말했죠. 이게 무슨 개떡 같은 집안이야? 세상에. 나 이거 너무 재미있고 충격이어서 동네방네 다 말해줘야겠네. 며느리 하나에 아들둘이 남편을 해라? 아유, 어머님 그렇게 안 봤는데 완전 오픈마인드셨네. 아주 good이세요. 예? 미친 것들끼리끼리 쌈 싸먹고 있네. 전 그렇게 뒤돌아보지도 않고 이혼을 했어요. 그 와중에 딸 가졌다고 또 저를 내치는 저 말도 안 되는 시모의 사상에 두 손 두 발을 다 들었죠. 그 와중에 동서는 멍청한 게 본인 아빠에게만은 절대 비밀로 해달라고 하더군요. 이건 뭐 거의 본인 약점을 스스로 밝힌 거 아닌가요? 안 그래도 부모 찾아갈 생각이었는데 옳았구나 싶어서 부모가 있는 병원으로 찾아갔고 엿을 잔뜩 사갔습니다. 찾아가서 그 영상을 보여주고 엿을 집어던졌어요. 딸 하나라고 그렇게 오냐오냐 척 키우니까 애가 저렇게 크는 거예요. 본인들이 잘 나가는 의사면 뭐해? 본인 자식이 잘하다 말았는데 얼마나 간땡이가 크면 감히 지 남편 형의 애를 임신할까요? 아우 천박해. 제가 여기 올 때 동서에게 갈 거라고 말했고 막으려고 했던 동서도 급히 들어왔더군요. 제가 뿌린 연 맞고 욕먹고 있는 부모를 본 동서는 바로 무릎을 꿇고 싹싹 부모에게 빌더군요. 그리고 동선의 아빠는 바로 일어나서 동서에게 무릎 확 뿌리고 딱 한마디 했죠. 정말 죄송합니다. 말씀처럼 딸 자식 정말 잘못 키웠고 다 저희 죄입니다. 진심을 다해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게요. 그리고 너는 이제 두 번 다시 볼 일 없다. 우리에게 자식은 이제 없다. 울고불고 비는 동서를 직원까지 불러서 끌어냈고 실제로 정말 그 후로 동서는 부모에게 버려졌더군요. 카드고 뭐고 다 뺏겨서 공주님에서 거지가 되었고 거지가 되니 시모에게 찬밥 신세가 되어 구박받으며 산다고 들었습니다. 너무 큰 충격이었지만 전 저대로 잘 극복하고 딸아이를 잘 키우며 살고 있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